순천 숙소를 출발하여 벌교로 향합니다. 남파랑길 63코스는 이곳 벌교천에서 시작됩니다. 속절없이 비가 내립니다. 벌교 읍내는 문화해설사를 따라 이동합니다. 벌교천을 따라가다 잠시 벗어나 소설 태백산맥에 등장하는 김범우의 집을 둘러보고 벌교의 문화유적 중 하나인 음악가 채동선 선생의 생가에도 들를 예정입니다. 본래 이름은 부용교인데 일제 쇼와 시대에 건설되어 소화다리로 불린다고 합니다. 조금 더 걸으면 유서 깊은 홍교가 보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백의 종군하여 내려올 때 이 냇물을 건넜다고 합니다. 이곳에 다리를 놓은 것은 조선 숙종 때 처음에는 나무를 엮어놓은 뗏목다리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홍수로 유실되어 영조 때에 이르러 돌로 무지개 다리를 놓았다고 합니다. 소설 태백산맥에 나오는 김범우의 집입니다. 김범우는 가상의 인물이지만 지자체에서 옛 가옥을 구입하여 한창 재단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상당히 낡고 오래되어서 보고 다려면 시간이 꽤 걸릴 듯합니다. 채동선 선생은 향수, 망향, 그리워 등을 작곡한 음악가입니다. 정지용의 시에 곡을 붙인 향수는 널리 알려져 있지만 김희갑이 작곡하여 이동원과 박인수가 부른 곡과는 다릅니다. 부용산을 조금 오르면 채동선 선생 봉안비와 묘소가 있습니다. 바로 위에 빨치산들이 가족을 그리워하며 불렀다는 부용산 노래비도 있습니다. 부용산을 내려오면 소설 태백산맥을 테마로 한 작은 공원을 만납니다. 근대 문화유산 중 하나인 금융조합 건물입니다.
벌교읍 전체가 해방 전의 모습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근대 문화유산인 보성여관입니다. 옛 여관의 모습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요강도 보입니다. 이곳에서 숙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공간을 개조하여 카페와 전시실, 다양한 문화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차를 마시며 비가 그치기를 기다립니다. 점심 식사는 역시 벌교 꼬막입니다. 정말 맛있는 식사였습니다. 옛 술도가도 운치있게 꾸며놓았습니다. 한쪽에는 멋진 현대식 카페가 들어서 있습니다. 다시 남파랑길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이 63코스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걸어야 할 거리는 약 13km. 벌교 갯벌의 갈대숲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날은 흐리지만 땡볕이 아니라서 좋습니다. 이런 푸르름이 좋고 푸르름을 낳는 5월이 좋습니다. 여수에 가서 돈 자랑하지 말고, 순천에 가서 인물 자랑하지 말고, 벌교에 가서 주먹 자랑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 그런 말이 생겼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지역이 오래전부터 사람들이 모여들 만큼 생산물이 풍부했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천석군, 만석군의 부자가 있고 그들의 땅에 빌붙어 입에 풀칠해야 하는 수많은 민초들이 있었을 겁니다.
벌교 읍내를 거닐다 보면 왠지 얼콰하게 술기운이 오른 사내가 튼실한 어깨를 울렁이며 다가올 것만 같습니다. 살며 사랑하며 길을 걷고 또 멈추며 상처받지 않은 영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나마 홀로 숨어 밤새 눈물을 닦을 곳이 있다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될 수 있을까요? 마치 이곳이 그런 곳일 것만 같습니다. 몸 하나 가려줄 적당한 높이의 갈대와 한 맺힌 목소리를 한 올 한 올 풀어 헤쳐도 누구의 귀에도 들어가지 않을 것만 같습니다. 그렇게 뻘은 사람을 키우고 생명을 키우고 갈대를 키우고 수많은 사연들을 길러냈을 것입니다. 이 흙 밟는 소리. 남파랑길 63코스도 22km에 달하기 때문에 오늘은 죽암방조제까지만 걷습니다. 죽암방조제는 보성군을 지나 고흥군으로 들어서는 지점에 있습니다. 이제 막 모내기를 시작한 논도 있습니다. 저리 갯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는데 평미래지를 해놓은 무논에서 갓 발꿈치를 들어올린 모들은 얼마나 더 견뎌보려고 저리 애타게 몸을 흔들어대는지. 대포항에 들어섰습니다. 어린 시절엔 이런 경운기 한 대를 갖고 싶었습니다. 여성들은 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보성과 고흥의 경계지점에 있는 죽림마을로 들어섭니다. 죽암마을에 들어섭니다. 목적지에 거의 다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죽암방조제 끝이 오늘의 목적지입니다. 묵묵히 먼 거리를 걷고 있는 청년들이 참 대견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는데도 비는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버스를 타기 위해 왔던 길을 되돌아갑니다. 마지막 밤은 보성 율포 해수욕장에서 보냅니다. 오늘이 원정대 마지막 밤입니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장흥지역 남파랑길 79코스 일부를 걸은 다음 오후에는 원정대 해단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벌써부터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저녁은 숙소 근처에 있는 낙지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팀원들과 이별의 아쉬움을 달래며 술잔을 부딪힙니다. 식사를 마치고 어둠이 내리는 해변을 돌아봅니다. 아쉽지만 이렇게 마지막 밤을 보냅니다.